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홍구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겨울, 여러분들 빌런리그를 준비하던 참에 최근 참가 신청을 한 사람이 한 명이 있더라고요. 자, 먼저 소개를 드리자면 정말 사골 같은 친구죠. 타임 이즈 골드.
Real love, now I see you. Yeah, you know I do to make it through the times we had. I see it now, I see it now. Real love, now I break through to show to you.
자, 곧 결혼도 앞두고 있고, 결혼을 앞두다 보니까 돈이 정말 궁하대요. 돈이 정말 궁해서 방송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구독자가 안 느네. 이번 빌런리그를 통해가지고 구독자 2만 명을 좀 달성해보고 싶다, 그런 포부를 밝힌 이제 타골이고, 그래서 아무나 붙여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또 아무나 붙일 사람입니까 여러분들? 또 수준에 맞게, 채팅 수준에 맞게, 실력 수준에 맞게 이렇게 또 붙여야 우리 또 빌런리그의 묘미 아니겠어요? 그래서 준비한 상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저를 가장 고전시켰다면 고정시키고 바로 팝콘이죠. Ladder 전적도 화려하고 저를 뚜껑 열리게 했던 몇 안 되는 친구긴 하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 두 사람의 매치, 오늘도 빌런리그의 상금 같은 경우는 아프리카TV의 지원을 받아서 승리 상금 30만원이고요. 채팅 상금 70만원입니다. 저번에 약간 채팅 치는 친구들이 애매해가지고 제가 완전 기부를 해버렸기 때문에 어쨌든 너네들은 너네들 실력을 보려고 우리가 보는 게 아니고 너네들 치고받으려고 보는 거기 때문에 퍼포먼스 상금이 조금 더 크다라는 사실. 근데 잠깐만요. 소개하는데 제가 채팅을 안 보고 있었거든요. 자자자자, 그만들 싸우고 상금 들었지? 그럼 승리해서 30 받던가. 나는 70밖에 안 보이네. <laughs> 타임이즈 골드와 우리 팝콘이의 대결, 누가 이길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laughs> 지금 보이는 진영 빨간 색깔 위치에 있는 팝콘입니다. 예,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타임이즈 골드 파란 색깔 진영이고요. 근데 팝콘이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옛날부터 섭외를 하고 싶었었는데, 아니 이 자식 뭐 섭외할 길이 없어가지고 답답하게 그냥 허송세월 보내고 있다가 이번에 섭외를 하게 되었고요. 야 뭐야, 벌써 싸우고 있어? <laughs> 채팅이랑 게임이랑 둘 다 밸런스를 뽑는 원투탑을 고르자면 당연 타임이즈 골드랑 투탑이 이제 팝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 둘이 오늘 1등의 결정전을 가리게 되겠습니다.
야, 잠깐만. 여유면에서는 일단 팝콘이가 조금 앞서는데요. APM 그냥 190으로 상대하고 있는데 타골이 지금 손가락 지금 피아노 치고 있어요. APM 400대입니다. 이거 1분당 키보드를 400번 클릭한다라는 거거든요. 아, 둘 다 일단 가다는 있는 친구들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냥 제 상대로 봤을 때는 그냥 벌레 같은 놈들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또 웃음도 유발하고 그러잖아요. 그치만 이 친구들 자기네들 점수 그리고 즉 공방 다른 방들에서는 이제 정말 여포 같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정말 어마어마무시한 <laughs> 친구들입니다. 야, 그리고 타고리 같은 경우는 진짜 애가 약간 한번 주춤했을 때도 있어요. 연예인병 걸려가지고 자기가 이제 유튜브랑 방송 활동을 하다 보니까 좀 막 이미지 관리하려고 하고 막 착해 보이려고 하는 그런 애였는데 제가 또 이제 고민 상담 해줬거든요. 야, 너는 그따구로 하면 망한다고. 사람들이 너를 왜 재밌어 하겠어. 그 날 것의 맛이 있다고. 그런 이제 부분들을 이제 어필을 해주니까 애가 정신을 좀 차린 느낌입니다. 예. <laughs> 있는 팝콘 가열시킵니다. <laughs> 자기 자신을. <laughs> 아, 근데 저는 진짜 타고리를 여러분들 계속 섭외해가지고 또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아, 질린다. 아, 불편하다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진짜 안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팬들이 어마무시하게 많기 때문에 이 친구는 증명이 된 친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저도 타고리의 팬이기도 하기 때문에, 예. 야, 솔직히 이런 재능, 제 실력에 이 키보드, 이 타고리의 입담이나 키보드 워리어 느낌 나왔다? 저는 그러면 세상 제패했다고 봅니다. 유튜브 제패했다고 저는 봐요. 야, 일단 멀티 먹고, 타고리. 야, 요즘 또 그리고 빌드 연구도 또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요즘 약간 좀, 그리고 제가 생각해 봤을 때 한층 더 레벨업 된 느낌? 예전에는 정말로 제가 뭐 스카웃이면 스카웃, 뭐 고스트면 고스트 갖고 놀았다면 요즘은 얘가 좀 약간 발악하는데 잘 버티더라고요. 야! 움직임 보소? 테란 한번 나오는데 팝콘이 한번 나오는데, 그리고 팝콘이 같은 경우는 오늘이 어떻게 보면 첫 데뷔전이란 말이죠. 첫 데뷔전이라서 이거 쫄 수가 있어요. 약간 좀 지금 위축돼 있을 수도 있고 긴장돼 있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 점을 좀 약간 타고리는 잘 이용해야 되는 것 같고. 야.
그래서 7시에 또 파이어에 또 가기 때문에 이거 불사지르러 가거든요? 야, 근데 타골이 또 그걸 또 캐치합니다. overlord로 봤거든. <laughs> 야, 아이, 진짜. 아이, 채팅 상금이 이게 더 커야 된다니까, 확실히. 맛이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일단은 뮤탈 7마리 가량 모아놨고, 야, 한번 두들겨 주는데, 야, 타골이? 아이고. 야, 근데 이러면 SCV 더 털리죠? 터렛 하나 깨졌기 때문에 안 아프거든! 그리고 마린도 먹어주고. 이야, 야, 타골이! <laughs> 홍구님 표정이 마치 일취월장하는 제자를 보는 듯한 표정? 정이 약간 들었다고나 할까요? 이렇게 패고, 그 다음에 빌런리그 해주고, 막 빌런리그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또, 약간은 정이 약간 있습니다. 애증? 아픈 손가락 같은 느낌? <laughs> <laughs> 잠깐만. 타골이 약간 내상 입은 것 같은데, 굉장히 좀 약간 부드러워졌어요. 서로 웃고는 있지만 뒤에 칼을 들었어. 채팅으로는 도발하면서 서로 쉽다 쉽다 하는데 APM 봐봐요. 날라간다니까요. 타구리 봐봐요. 450이 뭐야 이거. 아, 서로 잘 주고받아요. 오, 야 근데 팝콘이 이러면서 탱크 준비? 왜? <laughs> 그리고 야 메카닉을 준비합니다. 비웃는 듯한. 어? 자, 타구리 가스 2000. 아! 방구! 방구! 야, 근데 체력 없는 거라 그나마 살았어요. 그나마 살았어요. 아니, 근데 중요한 게, 아니, 팝콘이가 여기서 안 가면은 유리한 게 아니에요. 아니, 약간 좀 의아한데요. 아니, 본인이 지금 유리한 게 전혀 아니거든요. 아니, 왜냐면 타구리 지금 완전 부자에다가 가스만 1,700원이란 말이야. 아, 타구리를 너무 물러본 거 아닌가. 아니, 저도 이제 공방 빌런들 상대하거나 타구리 상대할 때 이 정도로 여유는 안 부리는데, 야, 무슨 근자감이지, 이거는?
에? <laughs> 아무것도 없어, 당황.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어? 야, 뭐야, 이 정도 여유까지 된다고? 야, vessel도 다 잡혔어요? 야, 아니, 여유 너무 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야, 너무 무시하는데, 이거. 야, 내가 봤을 때 큰일 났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일 나옵니다, 이거. 일 나와요. 아니, 고스트로 가지고 놀겠다가 이게 허세가 아니었다. 어? 타고리 정신 못 차려, 지금? 자, 타고리 본인 실력이 뭐 늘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좀 보여줘야겠죠? 일단 1세트 기선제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큰 매치 같은 경우에서는 1세트 이긴 사람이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 야, 잠깐만, 이거 핵 맞으면 이거 진짜 난리 나. 여기다가 진짜 쏘면은 그냥 레전드 그 자체거든요? 아니, 진짜 쏜다고? 야, 진짜 이거 핵 맞아요. 이러다가 여기서 뚫고 나가야 되는데. <laughs> 자, 드랍 갑니다. 어? 지금 드랍? 야, 근데 잠깐만, 이거 진짜 핵 맞는다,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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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이거 떨어지네. 야, 이게 본진 의미가 없어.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아, 잠깐만요. 야, 이거 본진 이게. 아, 가둬도, 아, 핵 떨어졌어요. 아니, 핵이 생각보다 빨리 떨어졌네. 야, 잠깐만, 밀립니다. 밀립니다. 밀려요. 밀려요. 따고리, 잠깐만, 비상. 비상. 아! 야, 잠깐만, 비상이에요. 잠깐만, 야, 큰일 났어요. 큰일 났는데. 근데 본진도 장악을 했고, 야, 잠깐만, 그 와중에 뭐 가디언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앞마당을 일단 막았고, 야, 막았어요, 타고리. 잠깐만. 막을 것 같은데, 야, 병력 많아. 여기 hatchery 많아가지고. 아유. 아니, 근데, 야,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니까? 아니, 막았어요. 아니, 막았어요. 아니, 인구수 지금 약간 타고리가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드론에서, 어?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자, 저글링들 떼거지로 나와요. 떼거지로. 저글링들 떼거지로 나오고, 그치? 아니, 지금 다크섬 다 쳐지면서 막았어요. 그래, 5시 지금 오히려 정리가 안 되는 건 타골이가 아니고 팝콘이에요. 핵 한번 잘못 쐈다가, 아니, 핵 한번 쏠라 그랬다가, 기선제압 하려 그랬다가, 아, 근데 서로, 야, 아, 잠깐만, 야, 근데 진짜 골 때리는 거는 솔직히 서로, 어? <laughs> 아니, 서로 쫄리는 상황인데 서로 여유 있는 척 하는 거 졸라 웃기네. 어? 아니, 서로 솔직히 지금 완전 쫄리는 상황이거든요. 서로 한치 앞도 실수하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자, 여유 있는 척. 확실히 이게 퍼포먼스 상금, 특징 상금을 크게 나오니까, 아니, 허세란 허세는 잔뜩 다 부리고 있어. 자, 근데 이거는 약간 타골이 쪽으로 저는 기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 지금 멀티 다 날라갔어요. 멀티가 없어요, 테란이. 앞마당 본진도 다 떨어졌고, 3시밖에 없는데 3시도 vulture밖에 없단 말이야. 울트라는 뭘로 잡을 건데. 자, 울트라 나옵니다. 울트라 나와요. 야, 저글링 됐어요. <laughs> 자, 보스 갑자기 어리둥절. 보스 갑자기 어리둥절. 아, 근데 타골 여기는 지키면서 말해줘야 되는데. <laughs> 자, 지금 팝콘이 지금. <laughs> 아니, 팝콘이 지금 3시 날라가. 3시가 뭘로 지킵니까? 자, 3시도 들어간다는 말씀. 자, 아, 3시 근데 울트라 더 가요. <laughs> 자, 근데 vulture 한 마리 여기서 또 들어오고, 또 귀찮게. 아니, 근데 여기 또 막으면 또 몰라요. 막으면 모르는데 뭐 다 했나요? 뭐 다 했나요? 어? 야, 잠깐만! 다 했어요! 다근점! 다근점! 다근점 안 쳐? 그냥 안 치고도 막겠다? 안 치고도 그냥 이겨버리겠다? 이야, 잠깐만! 근데 아니, 서로 지금 보는 방향이 계속 다르니까. 아이고. 아니, 왜 웃는 거죠? 도대체 팝콘 그래도 다, 그러면서 또 5시? 잠깐만, 5시 이거 command 불나고 있어요, 심지어.
근데 비슷하긴 하다, 진짜 둘이. 진짜 용호상박이긴 해요, 용호상박이긴. 자, 근데 여기 또 vulture로 또 드론 다 잡는다면 타골이 여기 또 미네랄 캐는 거 많이 없어지긴 해가지고 앞마당도 깨지고 그 와중에 잠깐만 탱크 3마리로 앞마당 깨지고 잠깐만 근데 또 5시는 또 여기 털리고 야 정신없다 정신없어. 어? 야 근데 이 command 몰라요? 야 이거 잠깐만 여기만 지키면 여기만 돌리면 되는데 자 여기만 돌리면 되는데 지금 3시도 정신없고 야, 아 근데 이거 몰라요. 아 몰라요. <laughs> 몰라요. <laughs> 터집니다. 아, 야 이거 안 들키고 잘 캘 수 있었는데 이러면은 vulture 찍을 미네랄 수급이 좀 어렵기도 하거든. 아, command 날라가서 복창 터지는 소리 납니다. 근데 심지어 이것도 닳고 있거든요. 이것도 모르면은 <laughs> 이것도 날라가면 레전드긴 합니다. 아, 지금 계속 닳고 있어요. 300까지 내려갔고요. 300까지 내려갔습니다. 아, 거치네요. 예. 어? 잠깐만요. 근데 이거 자충수가 될 수가 있는 게, 아니, 골리앗 3위업이라. 자, 골리앗, 근데 잠깐만, 골리앗 사업이 안 됐나요, 설마? 자, 미사일이 파란색이면 사업이 된 거고, 빨간색이면 사업이 안 된 건데, 빨간색입니다, 미사일. 자, 그렇다는 거는 뭐냐? 이거 그냥 잡을 수도 있다라는 건데, 중요한 게 근데 03업이라 뮤탈 녹아요. 03업입니다, 03업. 자, 03업이라 지금 뮤탈이, 자, 뮤탈이 좀 잘 녹죠, 잘 녹기는? 아이고! 자, 근데 이러면서, 앞마당! 자, 아드레날린 됐어요! 아드레날린 눈치챘습니다! 아드레날린 됐어요! 자, 이러면은 이제 팝콘이 병력들 다 녹습니다. 서로 채팅 못 치면서. 자, 채팅 칠 시간이 없이 이제 가디언까지 1타 2피로 노리겠다라는 건데, 창이냐, 방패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자, 가디언까지, 가디언 4마리로 여기 또 괴롭혀주면서, 야, 이 자식들 채팅은 이만하면 됐다. 여기서 채팅 더 치다가는 난 게임 진다. 그래, 또 게임에도 욕심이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야, 채팅 잠깐 서로 휴전해버리면서, 자, 팝콘이도 지금 여유, 아까 부렸던 여유 온데간데 없어졌습니다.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거 골리앗 사업이 안 됐어요. 골리앗 사업이 안 됐단 말입니다. 자, 골리앗 이미 오다가 실컷 얻어맞고, 아, <laughs> 지금 가디건 아, 여기서 묻어지나요, 팝콘이. 아니, 뭐 마인이나 이런 거 잘 박아놨는데 저글링들은 값싸단 말이에요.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면 되거든. 자, 그냥 무시하고 막 지나가요. 아, 3마리 또 추가됐습니다. <laughs> 야, 아, 사업이 아직도 완료가 안 됐고. 아, 자, 또 vulture로 또 한번 흔들어 주려고 하는데 아직 7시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야, 이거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야, 재밌는데요. 야, 상당히 재밌습니다. 야, 뭔가, 아, 일꾼에다가 plague까지, 일꾼에다 plague 10마리가 다 걸렸어요. 아니, 9마리가. 야, 와, 그러면서 뮤탈 한 번 더. 야. <laughs> 야. 아, 근데 저글링은 뭘로 막나요? 저글링은 뭘로 막나요? 저글링 막을 게 없습니다. 저글링 막을 게 없어요. 벌써 다 팠단 말이에요. 셋이 돈. 가디언까지. GG 나오겠는데요. <laughs> 네. <laughs> 어. <laughs> 타고리가 1세트를 잡아갑니다. <laughs> 야, 홍구야, 상대. <laughs> 자, 현재 보이는 진영, 한시에 위치한, 피범벅이 된 빨간 색깔 진영. 팝콘이 위치고요. <laughs> 이는 파란 색깔 타구리입니다. 아, 오늘 계속, 아, 야, 입 아파. 야, 진짜 너무 많이 웃어서 입 아프다. 아, 물 좀 하나만 더 가져올게요, 여러분들. 야, 살다 살다 타구리가 이런 날이 오네. <laughs> 너 같은 찌꺼기야. 야, 근데 화났어요.
<laughs> 자, 근데 8배럭이에요. 화났어요. 화난 애들 특징이 보통 바로 다음 판에 8배럭 하거든요. 근데 저랑 개인적으로 붙었을 때는 이제 파코니가 약간 조금 더 잘해 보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타골이 만만치 않아요. 자, 벙커를 못 찍고 있죠. 시간 여기서 끌리면은 사실상 파코니도 뭐 그렇게 죽을 건 없거든요. 자, 근데 마린 3마리! 자, 안 쫄고, 아이고, 여기서 쫄면 안 되지! 아이고, 다 붙어놓고 쫄았습니다. command center를 짓는 파코니고요. 아, 근데 또 채팅 치다가 또 일꾼까지 잡혀버렸죠. 마린 벙커 안 짓고 그냥 막겠다라는 것 같은데, 타골이 뒤에 저글링 더 옵니다. 야, 이거 저글링 한 부대예요. 가겠다라는 생각인데, 자, 과연 누가? 자, 근데 저글링 더 나왔지? 자, 저글링 더 나오고 뒤에 이제 잡고 이것까지 합쳐서 한 부대다라는 거죠. 아, 근데 잠깐만요. 입구 막나요? 자, 입구 막나요? 아이고, 야, 입구를 막아버렸어요. 잠깐만요. 이러면은 좀 약간 타골이 대략 난감해지죠. 우직하게 이거 저글링 계속 오면 뚫을 수 있고, 야, 파코니가 생각을 달리한 게 이거 타골이 무조건 뮤탈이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발키리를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발키리를 가려고 하는데 이거 한번 몰입. 자, 벙커 점사해줘야죠. 벙커 점사해줘야죠. 자, 들어가는데. 자, 들어가는데. 여기서 한번 스탑. 근데 잠깐만! 잠깐만, 마린! 자, 3마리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점사해야 돼요. 왜냐, 뒤에 저글링 더 오거든. 뒤에 한 부대 더 오거든. 뒤에 한 부대 더 오는데, 이거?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그냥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들어갔어요. 자, 들어가고 이제 lair까지도 완성이 됐단 말이에요. 아, 근데 다구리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 spire를 있으면은 괜찮은데 spire가 없단 말이에요. 자, 최대한 컨트롤 잘해줘야 되는데, 아, 마린한테 맞은 저글링들이라서 일꾼에 잡히는 모습이고. 자, 근데 테란도 생각보다 가난해, 지금. 생각보다 가난합니다. 생각보다. 아, 어쩔 수 없지, 그냥. 1대1 스코어를 따라가는 파코니가 되겠습니다.